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고등학교에 대해서 한창 고민을 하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여러분들에게 효성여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21학년도 졸업생입니다. 우선 저는 효성여고에서 3년 동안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다닌 학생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냉난방이 자유롭고 급식이 맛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등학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굉장히 긴 시간을 활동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냉난방은 학급에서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셨고, 급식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다 맛있는 급식이 나옵니다. 특히 디저트가 굉장히 맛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효성여고 본관 1층에는 플랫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1층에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도서실이 있고, 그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도서실과 연결되어서 책상도 있고 무대도 있고 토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그곳에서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활동을 수행하기도 하거나 아니면 공식 행사나 대회 같은 것들도 그쪽 플랫폼에서 대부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되어 있고 조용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도 하고 도서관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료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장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맛있는 간식을 판매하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그곳을 많은 학생들이 자주 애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벚꽃 시즌이 되면 대건중학교랑 효성중학교 사이 그쯤에 벚꽃 길이 있는데 굉장히 벚꽃이 많이 예쁘게 피어 있기 때문에 학급별로 가서 단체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근처에 계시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으면서 예쁜 추억을 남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3년 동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기숙사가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요. 우선 저는 3학년 때 코로나 사태가 터지게 되어서 그 3학년을 제외한 나머지 기간 중에서는 1년 동안 기숙사 생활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성적도 많이 올랐었고 친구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우선 기숙사는 마리아관 1층에 급식실이 있고 마리아관 2층, 3층에 기숙사가 위치하고 있고요. 굉장히 본관이랑 신관이랑 가까워서 좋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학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감 선생님 한 분이 계시는데 사감 선생님께서는 저희가 식사를 하셨는지 아니면 귀가 시간은 맞춰서 잘 들어왔는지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 굉장히 저희랑 친하게 대해 주시려고 노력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맨날 아픈 곳이 있는지 이런 거 물어봐 주시고 컨디션도 괜찮은지 확인을 해 주셔서 굉장히 학교 내에서는 엄마와 같은 존재처럼 굉장히 친근하게 잘 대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다 보니까 공부와 관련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우선 저는 학교 생활 중에서 정규 수업 7교시까지 마친 다음에 8, 9교시에 하게 되는 방과후 수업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성적 향상이 된 이유 중에 원인 중에 하나를 꼽자고 하면 그것도 방과후 수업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은 강의 수업을 되게 잘해주시고 되게 신박한 수업 같은 것도 잘 해주시는데 우선 다른 학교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냥 정해진 시간표대로 정규 수업처럼 방과 후 수업도 진행하는 방식으로 했다고 하는데 효성여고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수업을 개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쪽으로 토론 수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관련 과목 선생님께 찾아가서 개설을 해주실 수 있냐고 물어볼 수 있고 또 그 과목이 실제로 개설이 돼서 한 학기 동안 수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윤리에 대한 이과였기 때문에 생명윤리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고 싶어서 윤리 선생님께 찾아가서 방과후를 개설을 해서 한 학기 동안 토론을 잘했고 그게 실제로 제 입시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준별로 되게 수업이 많기 때문에 원하는 수업을 수강 신청 기간에 신청을 해서 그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 만약 원하는 요일에 원하는 수업이 없다라고 하는 날에는 자습을 하는 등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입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우선 저는 수시로 대학교를 왔기 때문에 수시하면 가장 중요한 게 생활기록부와 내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생활기록부를 채우기 위해서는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수행평가 같은 것들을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것도 있고 좀 중요한 수행평가들을 많이 내주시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시험 기간이랑 겹치게 되면 굉장히 힘들다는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수행평가들을 열심히 한 것들이 허투루 쓰이지 않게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것들이 입시에서 잘 작용을 할 수 있도록 생활기록부에 잘 써주십니다.
그런 것들도 있고 저는 굉장히 입시에 대한 불안감이 많았기 때문에 다양한 선생님들을 찾아뵈서 상담을 하려고 하였고 정기적으로 담임 선생님들과 상담을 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선생님들께 신청을 해서 자율적으로 상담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회가 굉장히 많은데 이 대회를 다 참가한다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을 해서 자신이 진학을 원하는 분야의 대회를 신청을 해서 수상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행평가가 굉장히 많아서 그게 스트레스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지만 입시에도 분명 도움이 될 거라는 점. 그 다음에 이과생 같은 경우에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다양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과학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건데 또한 음악실이랑 미술실 같은 경우도 다 과학실이랑 같이 본관, 신관이랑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개는 미술실이랑 음악실은 운동장 반대편에 위치를 하고 있고 과학실이랑 음악실 하나는 또 대건고랑 효성여고 사이에 있는 건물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쉬는 시간 10분 내에 해야 할 일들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까지 이동하는 것이 조금 벅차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효성여고가 총 5층까지 있기 때문에 5층에 학급이 위치하고 있다면 플랫폼을 이용하거나 그런 과학실, 미술실, 음악실을 이용하는데 굉장히 이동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던 때도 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장점과 단점은 이까지이고 저는 단점이 몇 가지 있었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장점들이 그 단점들을 모두 커버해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고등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었고 저도 실제로 제 성적이나 수준보다 더 좋은 대학교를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들 고등학교 선택 잘 하시고 효성여고에 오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